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휴맥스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휴맥스 오늘 장중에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자, 바닥권에서 무려 15%까지 넘치는 자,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다. 당연히 휴맥스 뉴스 떴으니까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뉴스 한번 확인해보고 바닥권에서 이러한 수급 뉴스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뉴스 보시면 이런 뉴스 떴거든요. 자, 휴맥스 전기차 충전 시장 426조 원까지 성장할 수 있다. 정부에서 산업육성 기대감으로 인해서 원팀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죠. 좀 보시면 산업통상자원부 쪽에서 완성차 업계를 비롯해가지고 충전소 기본적인 진출 방향, 정책 방향 여러 가지 기관들 참여해가지고 정책을 방향성을 잡겠다는 겁니다. 이런 산업부에서 예상한 인프라 전망 얼마입니까? 자, 2030년까지 426조 원이다. 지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전기차 구매를 좀 망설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직도 인프라가 좀 부족해서다. 휘발유 같은 경우는 언제 어디서든 바로 그냥 주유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기차 한 번 했다 하면 그걸 기본적으로 20분에 30분씩은 해야 되는데 심지어 이 자리마저 만약에 꽉 차 있다 싶으면은 충전 한 번 하려고 하는데 나 당장 급한데 어디 바로 가야 되는데 막 1시간씩 기다려야 된단 말이죠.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죠? 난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빠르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테슬라도 그렇고 각종 전기차 관련된 완성차 업계에서도 인프라를 확실히 빨리 까는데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있어요. 왜? 이런 인프라가 확실히 깔려야 전기차 판매 수요도 더욱더 급증할 테니까요. 자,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충전 시장 관련된 뉴스 이슈 계속될 것이고 그와 관련해서 휴맥스는 항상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차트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런 매집봉 신호 떴습니다. 그죠? 너무나 좋죠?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거 휴맥스 같은 경우는 이런 매집봉을 통해서 물량을 빠르게 모은 다음에 빠르게 위쪽에서 소화시키고 다시 밑으로 빠르게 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닥권에서의 수급 굉장히 잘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툭툭 튀어준다고 싶으면 그때부터 밑에서부터 모아가면 절대 실패하는 종목이 없다. 절대 실패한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휴맥스 같은 경우 제가 늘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말아라. 그죠? 한번 물리게 되면 고생을 좀 많이 해요. 실질적으로 나중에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손절하지 말아라 라고도 말씀드리긴 하는데, 자, 그 퍼센트가 너무나 길단 말이죠. 순식간에 마이너스 60%, 70%를 견딜 수 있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없다. 손절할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물렸다가 자, 난 도저히 못 견디겠어. 손절해버리면 다시 귀신같이 오르고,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추격 매수합니다. 또 복수하겠다고. 그럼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한번 위쪽에서 이렇게 때려 맞아 버리면 순식간에 몇 번 털리고 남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돈 벌고 돈 벌고 돈 버는데 나 혼자 손절, 여기서 사가지고 손절, 여기서 또 사가지고 또 손절, 이렇게 역매매 탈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면 남들 돈 버는 것 때문에 오히려 더 포모가 와요.
남들 다 돈 버는데 나 혼자 뭐하는 짓거리냐 하면서 약간 자괴감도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휴맥스 같은 게 철저히 눌림에서 우리가 잘 기대해보자. 그런데 그 눌림 타이밍 너무나 좋다. 지금 기본적으로 가격대도 너무나 좋겠거니와 심지어 이런 매집봉 신호를 지금 보여줬다? 그렇다면 내년 1월, 2월 달에 다시 한번 이러한 상승 보여주려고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은 저가권. 이럴 때 우리가 사야 돼요. 이럴 때. 항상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시는 때는 언제냐면 요런 때입니다. 요런 때. 요런 때인데 지금 밑바닥에서 수급주가 한번 쫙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럼 지금부터 좀 더 빠질 거 예상하고 밑으로 쭉 모아 가시면 나중에 20%, 30%는 기본으로 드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죠? 지금 위치가 얼마나 좋은지. 그죠? 이 위치는 역대급으로도 한두 번밖에 안 온 자리예요. 그래서 가지고 있으면 무난하게 지금 보시면 50%, 100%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지지저항 라인이 너무나 확실하고 지금 추세적으로도 조금씩 돌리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여기 조금 보시면 20선도 다가오고 있고 60선도 위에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조금 조금씩 매물대 소화해 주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켜보자는 거죠. 자, 수급도 같이 한번 보셔야겠죠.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전형적인 세력 테마주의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개인 수급과 외인 수급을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어주는 세력주의 모습. 자, 기본적으로 개인이 위쪽에서 팔아제끼고 외인이 그 물량 그대로 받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 기존부터 그런데 며칠 전부터 이렇게 기관 금투 쪽에서는 이러한 뉴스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왔다가 어제부터 조금씩 빠져나가고 기타 법인 쪽에서 추가 매수 들어왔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즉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물량을 한번 판 다음에 다시 들어왔어요. 그렇다면 절대 손해보는 일 없다. 어떻게든 수익으로 빠져나가려고 한다. 내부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지금 계속해서 내 외국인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닥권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고 휴맥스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셔야 될 그런 종목이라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자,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물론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평단가를 최대한 낮추는 작업을 많이 하셔야겠고요. 참 이 구간대 너무나 좋다. 우리가 추격 매수했다가 마이너스, 추격 매수했다 마이너스. 자, 이런 긴 꼬리 마이너스 40%씩 두 번 때려 맞으면 마이너스 80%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 절대 그런 행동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눌린 구간들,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올라갈 타이밍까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